시간을 짊어진 사람, 세상 끝에서. 그녀가 오랫동안 품어왔던 시간에 관한 이야기. 글 김옥분. 등장, 들판의 사람. 여행자, 검은 바람, 불의 바람. 황량한 들판. 간혹 먼지바람이 일고 먼 뒤로 칠흑 같은 어둠이 깔린 곳으로 커다란 자루를 짊어진 여행자 하나 걸어온다. 그가 걸음을 멈추고 자루를 내려놓자 어둠 속에 가려있던 들판의 사람이 보인, 모습을 보인다. 그는 잘린 나무 둥치에 앉아있다. 누이신지. 아, 누가 있는지 몰랐소. 누구시오? 이 들의 주인이요. 당신은? 세상을 떠도는 사람입니다. 어디서 오는 길이요? 떠나온 곳이 어디였는지 모릅니다. 나는 매일 길을 떠났으니까. 많은 곳을 지나왔으나 마을 이름도 길 이름도 모릅니다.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 하나 없이 여기까지 떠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사람 많은 세상에 또 이렇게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곳이 있다는 것이 신기하고 놀랍소. 초면에 실례가 되겠지만 괜찮다면 우리 말을 조금 편하게 합시다. 그러시죠. 그래요. 그러지 뭐. 그럼 몹시 지쳐 보이니 여기 앉게. 들판의 사람은 여행자 옆에 있는 나무 둥치를 권한다. 여행자는 들판의 사람 옆에 앉는다. 고맙군. 좋아. 그런데 아무도 존재하지 않다니. 당신 눈앞에 있는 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인가? 내가 보이지 않아? <laughs> 딱히 그런 뜻은 아닌데, 어, 오해가... <laughs> 설령 나 말고 다른 사람 없음을 말하는 거라 해도 그건 그다지 신기한 일이 아니야. 무슨 뜻이지? 나 역시 오래전 떠돌이였지만 내가 세상을 떠돌 때에는 지금 여기처럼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 있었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살다 하나 둘 떠나면 변화가 시작되지. 동물들은 사라지고 집들이 무너지고 그러다 결국 그곳은 풀 한 포기 나지 않고 꽃 한 송이 피지 않는 황무지가 되지. 여기처럼.
허공에 먼지만 날리고 비조차 내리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매일 뿌연 공기 속에 있다 보면 여긴 어디? 난 누구? 나는 왜 이러고 있나? 생각만 맴돌지. 어쩌다 발 아래서 꿈틀대거리는 벌레 정도는 만날 수 있어. 그때 기분이 어떤지 아나? 징그럽겠지. 아니, 그럼 엄청 반갑다네. <laughs> 그런데 지쳐 보이는군? 몹시. 아휴, 당연하지 않나. 난 장기 여행자야. 그렇다면 이곳은 그대 같은 여행자가 휴식을 위해 머물 곳은 아니네. 여기 머물며 휴식할 세, 취할 생각은 없네. 그런데 왜지? 왜 이곳은 휴식을 위한 장소가 못 되는 거야? 여길 둘러보게. 여행자는 사방을 둘러본다. 둘러보았네. 여긴 그들을 만드는 나무 한 그루 없고 마른 목을 축여줄 샘조차 없어. 게다가 저기 지평선 너머로 해가 지고 까맣게 어둠이 내리면 세상의 바람이 다 모이네. 바람이? 세상의 바람이? 전부 다? 그 바람을 맞이하는 일이나 바람의 소리를 듣는 일이나 모두 견디기 힘든 고통이지. 그러니 늦기 전에 어서 여길 떠나. 늘 길을 떠나는 사람이라 당연히 여기도 떠날 거지만 이제 막 여기 다 왔는데 떠나라니 조금 섭섭하군. 섭섭해? 이방인들끼리 처음 만나 수인사를 하고 나면 대개는 아직 잠시 쉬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는데 나는 여리고 정직한 사람이라 타인이 고통받는 걸 눈 뜨고 볼 수 없어서 그래. 타인이라니? 타인! 지금은 자네. 그렇군. 떠나야 하네. 이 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분명 새로운 곳에 닿을 걸세. 세상은 둥글고 둥근 세상은 끝이 없으니 벼랑 같은 끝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지. 자, 어서 여길 떠나게. 고맙군. 난생 처음 보는 사람한테 밤의 두려움과 바람의 공포를 알려주다니. 그런데 그 두려움을 아는 그대는 왜 여길 떠나지 않지?
나는 여기서 그 밤을 여러 번 보았지. 바람을 고스란히 다 맞았고 바람의 온갖 소리를 다 들었네. 이제 그런 밤은 내게 더 이상 공포가 아니야. 그저 진저리 나는 순간일 뿐이지. 그대가 견딜 수 있는 시간이라면 나 또한 견딜 수 있겠지. 그럴까? 아주 오랫동안 세상을 떠돌았네. 내 삶을 기억하기 시작한 때부터 나는 떠돌이였어. 어쩌면 이런 모습을 하고 세상에 나오기 전에도 나는 떠돌이였을지도 몰라. 세상 그 누구도 태어나기 전부터 세상을 떠돌지는 않네. 인간으로 태어난 후에도 사람은 한참은 떠돌아다닐 수가 없잖아? 문을 열고 길을 나서려 할 때마다 옷자락을 잡아당기는 손길과 애처로운 눈빛, 떨리는 목소리가 있어. <coughs> 그리 쉽게 방랑할 수 없다네. 옷깃을 잡아당기는 간절한 손길, 애처로운 눈빛, 떨리는 목소리 같은 건 기억도 나지 않아. 아니지. 지금 이 자리를 열어본다면 그 손길과 눈빛, 음성이 떠오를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잊혀진 지나간 시절의 한때를 되돌리고 싶진 않네. 그건 뭔가? 여행자는 대답을 머뭇거린다. 먹을 것? 갈아입을 옷까지? 시간이라네. 시간? <laughs> 재밌는 사람일세. 난 먹을 것도 입을 것도 필요하지 않아. 그런 거 짊어지고 다녀야 할 여행이라면 길을 떠나지 않았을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시간이라니. 하지만 잠시 내 말을 들으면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몰라. 시간이라면 흐르기만 할 뿐 정지하지 않으며 존재하지만 잡히지 않는 것인데, 또 시간이라면 과거와 미래 그리고 그 사이가 있고 시작은 있었을 때 그 끝을 알 수 없는 것인데, 아, 알 수 없다. 왜 그러나? 알 수 없다고. 단정하려니 마음에 걸려서. 나는 시간의 끝은 그냥 미루어 짐작할 수 없다 정도로 하고 싶네. 그런데 어떻게 그대는 그런 시간을 떡처럼 자루에 담아 등에 지고 다니지? 자넨 제정신이 아닌 게 분명해. 나는 이 자루에 나의 시간을 담았네.
말이 안 돼. 그대가 그대의 시간을 자루에 담았다면 세상의 모든 시간 중에서 귀퉁이 한쪽이 잘려 있어야 하는 건 아닌가? 하지만 내가 바라보는 세상의 시간은 너무 멀쩡하고 변함도 없이 모양이 흐트러지지도 달라지지도 않았고 언제나 똑같은 양의 모습으로 또 지긋지긋하게 똑같은 속도로 흐르기만 하는데. 혹 그대는 시간을 다 산 사람이 아닌가? 헉! 여기 죽은 자의 세상인가? 아닐세. 그대는 죽은 세상의 사람인가? 아니야! 나는 죽은 세상의 사람인가? 아니래도. 알았네. 나는 귀신이 아니야. 살아있는 게 다행인가? 그러네. 왜? 글쎄. 들판의 사람. 돌아갈 데가 있어? 세상을 떠돌다 보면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 내가 살아있는 건지 아니면 죽어 다른 세상을 헤매는 건지. 하지만 지금 나는 확신해. 뭘? 난 살아있어. 그건 어떻게 확신하지? 여기 나의 모습이, 나의 음성이 내가 살아 숨쉬는 존재임을 증명하지 않나? 그대처럼. 참으로 인간적일세. 뭐라고? 인간적이라고 참으로. 오직 그것만으로는 살아있음을 증명할 수 없단 말인가? 살아있는 건 뭐고 죽은 건 또 뭔가. 살아있는 건 숨을 쉬는 거고 이렇게 후, 죽은 건 숨을 쉬지 않는 거지. 그건 자네 생각이고 그 둘은 다른 게 아닌가? 생각하기 나름. 하지만 그댄 제정신이 아니야. 그 누구도 자신의 시간을 자루에 담아 메고 다닐 수는 없어. 시간은 누구에게나 주어진 것이지만 공동의 것이기도 하지. 그대의 시간이라고 자신만의 것은 아닐세. 나는 생각이 다르네. 세상에 올 때 난 현재의 모습과 더불어 시간을 받았지. 그러니 그 시간은 온전히 나의 것이지. 나의 이 모습이 온전히 나의 것이든 말이야. 그런데 시간이 내 것만이 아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야. 말이 되네. 어째서? 시간은 떡시루에 막 쏟아, 쏟아낸 모락모락 김이 나는 떡처럼 한 조각 성큼 베어 들고 다닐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지.
세상 그 누구도 허공의 공기나 바람을 잡아 나의 공기, 나의 바람이라며 몰고 다닐 수는 없는 거라네. 시간도 그래. 시간은 광활한 우주의 것이야. 사실 난 그게 뭔지 잘 모르지만 어쨌든 인간은 그냥 시간을 타고 다니는 여행자일 뿐이라니. 타고 다닌다니. 시간이 기차야? 아니 잘 빠진 에스유브이인가? 기차든 에스유브이든 그게 시간의 차라면 누군가의 것이잖아. 그래서 나의 시간은 나의 것이고 자네의 시간은 자네의 것이지. 그래서 난 내 시간을 이 자루에 담았어. 참으로 다시 한번 인간적일세. 왜 그렇게 소유관념에 집착하나 어리석게. 자루가 꿈틀거린다. 성자 코스프레 하나 지금? 성자 코스프레? 그건 무슨 말인가? 어디서 그런 못돼 먹은 소리라나? 어느 대목에서 화가 났나? 인간적일세. 목매나? 어리석게? 그래도 난 곧다는 여행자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에 대한 예의를 다해 한 말일세. 나의 예의를 다하지 않았나? 나는 예의를 다하지 않았나? 가망 없는 꼰대 같으니라. 그건 무슨 말인가? 여기 세상에 많은 이들이 지나가는 곳이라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도 많다네. 됐고. 자루가 계속 꿈틀거린다. 자루가 꿈틀대네. 비단 매미라도 들은 거야? 이 자루엔 내 시간이 들어있어. 전부. 내가 나의 시간을 담았다고. 모조리. 내 손으로 직접 말일세. 알겠네. 어느 날 문득 세상을 떠, 떠돌기로 하, 마음 먹었어. 그래서 시간을 자루에 담았다네. 지나간 시간을 불러 여기에 넣었고 다가올 시간도 다 여기에 담았어. 지나간 시간이라면 이미 죽은 시체나 마찬가지인데 자루가 왜 그리 꿈틀거리지? 또한 다가올 시간이라면 아직 오지 않은 시간으로 어미의 자궁 안에 잠들어 있는 태아 같아서 그 미래를 미리 꺼내 자루에 담았다면 아주 위험한 일일 텐데 어디 한번 보여주게나. 자루를 열어봐. 그 안에 있는 그대의 시간이라는 게 뭔지 한번 보게.
궁금한가? 응. 나도 내 시간을 쭉 펼쳐놓고 찬찬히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 차마 그럴 수가 없다네. 왜 그러나? 두렵네. 무엇이? 이 자루를 열면 튕겨져 나올 지나간 시간과 비틀거릴 미래의 시간이. 세상 어느 누구라도 미래를 두려워할 수 있지. 왜냐하면 어두우니까, 안 보이니까, 모르니까. 이해할 수 없는 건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간혹 공포를 느낀다는 거야. 몸을 움츠리고 불쑥불쑥 감각이 멎고 혀가 말려 들어가면 호흡곤란을 겪어. 그렇다네. 그런데 그대는 무엇이 두려운가? 지나간 시간? 아니면 미래의 시간? 나는 모든 시간이 다 두렵네. 눈을 감으면 항상 이상한 소리가 귀에 들려. 바로 이 소리. 쉿, 쉿, 쉿. 무슨 괴물의 소리처럼. 내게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네. 여행자는 귀를 감싼 채 몸을 비틀며 땅에서 띵, 띵, 뒹군다. 이 사람아 왜 이러나? 여행자는 비명을 지른다. 아! 그 소리에 들판의 사람이 놀라 자루 위에 올라앉는다. 그는 자루가 꿈틀거리는 느낌을 받는다. 그는 놀라 자루에서 내려와 여행자를 끌어안는다. 진정하게. 그대의 두려움을 알겠네. 저 자루 안에서 꿈틀대는 존재를 내가 알아버렸네. 그럼 나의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거 알겠나? 물론이지. 그럼 저 자루에 담긴 것이 나의 시간이라는 말을 믿겠어? 내 눈으로 직접 봐야 믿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일단 그대의 말을 믿겠네. 나의 고통스러운 여정에 이런 순간이 오리라고 상상도 못했어. 누군가 내 말을 듣고 나를 믿고 공감하는 순간을 말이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 쉿, 바람이 오네. 조용. 무서운 자들이야. 그들이 오면 어떻게 되지? 저 어둠마저 흔들린다네. 어둠이 흔들리면 어떻게 되는데? 어둠이 무너져 흘러내. 흘러 철철 흘러넘쳐. 그럼 여긴 어떻게 되나? 나도 몰라. 어, 안녕하세요.
누구야?
Min Jung이에요?
어, 누구 왜 있어?
아니, 그냥 한번 읽어보려고.